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자, 처음부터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주의 음성을 할 때는 오른손부터 하나, 둘, 귀 뒤에 가져가 주십니다. 반대손 귀 뒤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발 스텝이랑 천천히 해볼까요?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왼손이 옆에서부터 오른발 나가주시면서 성경책, 큰 성경책을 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화장실에 있어요.
그 다음에 성경책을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동작입니다. 믿는 마음으로 할 때 왼손부터 하나, 둘, 오른손 가슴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양손 기도손 하시고 올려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양손을 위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후렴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매일 할 때는 오른손부터 앞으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앞으로 나오면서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가는, 하는 게 아니라 오른손에 왼발 같이 나갑니다. 오른손에 왼발 한번 나와볼까요? 그 다음에 반대손에 반대발. 셋, 넷. 네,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을 위로 쭉 그 다음에 옆으로 쭉 뻗어주십니다. 반대로 왼손, 그 다음에 옆으로. 자기의 손으로 자신의 몸을 십자가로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이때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이 상태에서 손을 앞에서 옆으로 쭉 밀어주시면서 오른손 위로 두 번 점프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셋, 넷. 다시 한번 오른손으로 십자가를 표현해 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보배피로 했을, 보배피로서 할 때는 손 아래에서 위로 해서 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아래로 해서 마주 잡아주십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보배피로서 마주 잡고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때 발은 같이 하나, 둘, 셋, 넷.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부터 주먹 쥔 상태에서 펴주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쭉 밀어주십니다. 보배피로 나를 정케 하소서. 다시 한번 오른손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때 발 스텝도 옆으로 같이 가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